희수의 브이로그. 전철을 타고 지금은 롯데월드에 가고 있습니다. 롯데월드 왔다. 드디어 교복 정리를 걸어놓. 지금 짜잔.
바로 옆에 슈딩 시어터잖아.
사진을 찍고 움직이면 안 돼?
사진을 찍어야 돼요.
다크문.
들어가면 입구이다.
다들 여기 봐봐. 와, 귀엽다.
어? 어, 아, 뭐야, 저거 타면 아예 밖에도 한 바퀴 도는구나.
일로 와.
왜?
네, 예쁘지? 이렇게 보니까.
너?
아니, 배경.
배경은 예쁘네.
이런 걸 보면 꼭 남자친구.
아이랑 나랑은 에스칼레이터 타고 갈게요.
일로 와봐.
수야.
다들 여기 봐봐. 하나. 됐어. 이제 이거를 썸네일로 쓸 거야.
소금빵 젤라또 줄 서서 먹을까요?
먹고 싶어?
줄이 길지 않네요. 아이스크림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아 진짜 계속 사진만 찍고 있어. 와, 놀이기구 오늘 하나도 안 탔어. 먹을 수가 없네. 롯데월드에서 사진만 찍고 나가는 스케줄로 지금 옷을 환복하러 갑니다. 이게 마지막 영상일 거예요, 롯데월드에서. 위에 뭐가 많았는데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제 사진만 얼른 찍고 옷을 환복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
집 가는 길에 저 둘이 앉고 오빠는 저기 버려져 있고 아주 신나요. 진짜 발이 터질 것 같고요. 그리고 허리가 너무 아파요. 너무 많이 걸어서. 저 못생겨가지고. 이거 가면은 저 모찌, 딸기 모찌 먹고 그리고 밥 먹고 씻고 이러고 놀다가 자고 내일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내일 일정을 소화해야 해요. 좀 이따 기차에서 내리면 다시 켤게요.
Get away, get away, get away, get away, get away, get away, get away. Anywhere you wanna go, get away. I will go.
Yeah, you make me, me. Anywhere you wanna go.
에요. 이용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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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 두둥둥.
카페 둥둥둥. 어, 최준수 못 찾아오네.
아, 난 치즈, 여봐. 치즈 안 좋아하는데.
저희 엄마가
맛있겠죠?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화과. 이건 치킨 머시기였어. 내가 먹, 먹어볼래.
우와, 이거 한 번만 더 가봐주세요. 음, 맛있어.
엄마 묻었어 닦아줘.
내가 여기서 먹어야겠다, 이거? 망망망망.
네, 집에 갑니다. 집에 갑니다.
Go, go, go. Go. 여기가 미리 어디를 보지?
집에. 이제 출발해서 집에 가면은 짐 정리하고 숙제해야 돼.
뭐야? 여기 이게 아래 그게 안 보이는 것 같아. 서해안. 서해안 타라 하겠지?
오늘은 제가 조수석이 아닌 뒷자리에 앉아서
하겠지 하면 안 되지.
어디가?
갑니다.
아, 이게 안 보이니까 말고 서해안.
어디 세워서 그거 먼저 해.
아, 진짜 단발하고 싶다. 이렇게.
가면서 하지 말고 그냥.
그걸 잘 안 해. 전화 아홉 시.
엄마 안녕. 오빠도 안녕.
우리 광주에서 나올 때 그거 띠디디디 광주 이거 했어야 되는데. 이제 광주 들어갈 때 띠디디.
내가 잠은 못 찍지 않을까?
아, 그러겠네.
그리고 내가 앞자리가 아니잖아.
아, 그러겠네. 넣어자.
이렇게 저 잘하고 엄마가
아우, 준수 기침 소리.
그리고 담요.
그리고,
내 거 립밤도 엄마한테.
그리고 패딩을 벗고 운전을 해야지. 더우니 잠올까봐 너네들의 목숨이 달려있으니.
다들 잘 자요.
잘 자요.
안녕.
잠 너무 안전벨트 하시고.
와, 드디어 광주. 광주. 광주를 지났다. <laughs> 드디어.
드디어 광주냐?
소감이 어떠신가요, 어머니?
소감?
네.
그냥 똑같이 뭐. 아, 집에 왔구나.
네, 십삼 분, 이거 아홉 시 육 분에 도착인데.
아?
지금 십삼 분 나왔다가는 지금 오십이 분이거든요.
근데 차가 많네.
그니까 차가 생각보다 많은데.
차가 많네.
오, 초점이 안 맞아. 오, 됐다.
너무 많은데.
너무 많냐, 삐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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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
아, 이런. 그렇지요.
밖에 안 보여. 아, 냄새나. 족발은 좀 치워줄래?
그 냄새 누구나. 시골의 냄새 안 돼. 아! 애가 터진다, 진짜.
엄마의 터지. 네, 현재 속도는 아, 진짜 오빠.
아, 환장하겠네.
팔십구.
왜?
팔십. 속도는 팔십구. 아까 휴게소에서 뽑기에서 인형 세 개 뽑았어요. 이만 오천 원. <laughs> 들어서.
이만 오천 원 드셔서. 진짜.
가나라 개 인형 두 마리. 엄청 열심히 뽑았어요. 아, 이게 이번 브이로그의 마지막 풍경이겠죠?
그러겠죠.
너도 안녕해.
뭐가 보여?
안녕. 엄마도 안녕. 오빠, 오빠도 손만 흔들어줄래?
오빠 죽었어.
안 죽었어.
오빠 손만 흔들어줘.
죽었죠.
죽은 척 하고 싶은 거야.
죽었다니까.
아니라고, 죽은 척 하고 싶은 거야.
손만 좀 흔들어주지.
그래, 희수를 위해서 손 한번 흔들어 줘라.
아, 아, 욕하지 말고.
준수야.
안녕.
야.
야. 안녕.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.
뿅!
다들 안녕!